여러분, 돌아온 한국 명절 추석을 맞아 지구인들의 송편 주문이 늘었습니다. 천삼백 년째 꾸준히 저희를 찾아주시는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오늘도 다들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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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딱.
음, 오늘도 토끼들은 정시 출근 완료군. 근면해.
아우, 화성인 명절 끝난 지 언제라고. 요즘에 먹을 것도 많다던데 송편이 꼭 필요한가? 팔 떨어질 것 같은데.
떡은 쫄깃함이 생명입니다. 최대한 많이 띄워주세요.
아이, 깜짝이야. 어디서 나온겨?
얍! 자자, 다들 조금만 더 힘냅시다. 화이팅!
덩치는 큰데 발걸음이 아주 깃털 같네. 발소리가 없어.
토사원.
헤이! 아, 요령 피우다가 간 떨어지겠네. 차라리 빨리 해치우고 쉬는 게 낫겠어. 야! 웅사장과 토끼들의 장인 정신을 담은 달나라 송편. 로켓을 타고 지구로 출발! 여기서 잠깐! 토사원은 웅사장을 어떻게 보았을까요? 햄스터 에이아이 카메라가 토사원의 눈이 되었어요. 떡방 안은 치즈스틱과 서보모터를 활용해 찌어요. 이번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부탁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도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